그래서 우리의 눈이 굉장히 사람에 대해서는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형태감을 정확하게 만들어야 돼요. 특히 인체 같은 경우에는 그 어디가 뭔가 이상한데 그걸 못 잡아내지만 그거를 잡아낼 수 있는 연습을 해야 되는 거고요. 그래서 계속 그 형태감, 인체 공부 이런 것들이 많이 필요한 거예요. 이제 어드밴스 클래스에서는 이제 게임의 모델링을 처음부터 시작해서 마무리하는 단계인데 이제 거의 텍스처 작업까지, 텍스처 작업을 완성할 수 있는 만큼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diffuse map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 과정까지는 하나하나 다 bake 해가지고 모델링 만들고 bake하고 ZBrush에서 뭐 만들고 그 다음에 bake하고 인포메이션 뽑아내고 이런 부분들을 다 다뤄서 여러분들이 전반적으로 게임의 모델링을 진행하는 과정을 다 알 수 있게.